네? 오케이, 마지막 거. 잠깐만, 이 더리통이랑 크리스타즈다! 아, 씨발, 브롤스타즈죠. 아, 잠깐만, 이 사람 뭐지? 어, 잠깐만. 아, 진짜 브롤스타즈밖에 없네. <laughs> 아, 일단 그림자 없는 가첨이고요. 아, 내가 브롤스타즈 방송을 하게 되다니. 파워큐브를 전부 모아보세요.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파란색 조이스틱을 드래그해서 이동해보세요. 이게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이동이 안 되네? 뭐 더블유 이 번도 되네. 더블유에이에스디. 형도 뭐예요? 파워큐브는 잘했걸. 잘했어요. <laughs> 오른쪽 엄지손가락 빨간 조이스틱 드래그해서 두한대 놓으면서 쏘세요. 아, 이거 이거 마우스로 해야 돼? 로봇들을 파괴해보자고요. 님 초딩이 아니요, 이건 누라. 씨발, 나라고 하고 싶었겠냐? 어, 근데 이게 컴퓨터라니까 이게 조작감이. 추워백반님 나온 타입니다. 제발 할게요. 어, 어, 오케이. 잘했어요. 저 보면서 키스미가 충분합니다. 오, 뭐야. 특수공격 사이에 벽 뛰는 보스 파괴하세요. 어. 오, 짠데? 재능이 십팔 번 했군요. 뭐 했는데 재능이 깔아놨단 거지? 어떤 이름 생활할까요? 시간, 기호, 문지. 브롤스타즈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나이도 알려주세요. 오케이, 열두 살. 랜덤이합니다. 잠깐만요. 오케이.
최후의 일 인 되세요. 뭐? 최후의 일 인 되세요. 몰라. 최후의 일 인 되세요. 예. 빨리 준비해요. 야스토님 빨리 준비하세요. 아, 나도 준비해야 돼. 최후의 일 인 되세요. 근데 이 새끼들 다 나 죽이러 올 것 같은데?
Let's do this!
자, 오케이. 자, 벌써 저는 체력이 칠천사백인데 저 새끼는 만 천이죠? 오케이, 성순이 컷! 오케이, 나 잡으러 왔다 죽었죠? 뭐야, 쟤는 만 천인데? 아, 까비. 최후의 일 인 되세요. 오케이.
Let's go!
저것도 실리야? 오케이, 컷! 이거 깨는 건가, 이거? 반이네? <laughs> 자, 눈치만 보네, 다. 야, 너네끼리 싸워. 나 잡으러 오지 말고. 아야. 어, 자미장이 너무 아픈데? 이거는 뭐지? 오. 아이고, 죽었다. 오케이. 야, 뚱이 아니야. 이거 뚱이잖아. 야, 뚱이가 있네. 아니, 이게 비용신 같은 게 이게 내가 아래키만 누르고 있거든요? 근데 대각선으로 왔나니까? 오, 뭐야, 저 앞인데? 어, 뭐야. 음, 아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!
어, 그만 따라와. 딴 데가. <coughs> 어이, 그만 따라와. 어서. 오씨, 까비네. 오, 이 다리 잡는데? 아, 이게. 아니, 교신 같은 게 내 아래키 만들고 있는데 막 아래키 내가 쏘라니까? 오케이. 상대 그런나 물리치세요. 오케이, 화이팅!
Let's go!
야, 저기 에이아이 하나 있으니까 할 수 있어. 오, 뭐야. 어, 날라갔는데? 야, 맞서 싸워. 그거 누구야? 나이스! 잡았어, 잡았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, 아픈데? 나 힐 좀 할게. 기다려. 이 날라가서. 아, 이거 상대팀이에요? 아닌데, 우리 팀 아니야? 예? 야, 저 사람은 왜 체력이 이만 오천이야? 아, 미쳤는데? 체력바세 같아 보이냐? 막 그거 아닌데. 어, 여기 위에 있네? 아니, 애초에 상대팀이 너무 젠데? 갈 수가 있나? 야, 넘어가서? 어, 뭐야. 아니, 저 뭐냐? 뭐야, 졌네? 아, 어쩜 뭐해? 어, 뭐야, 이거 뭐야. 야, 대준다, 저 사람. 에? 아, 근데 조작감이 너무 쓰레기 같아요, 근데. 이게 많이 때렸는데 안 되나? 오케이, 좋았어. 잡았어.
오, 뭐야, 보트들이네? 어, 뭐야, 내가 체력이 많은데? 아픈데? 아니, 씨발, 아니, 뭐야? 근데 이번엔 그거 나오네, 그림 나오네? 우와. <coughs> 개화이팅! 니가 못하는 거에 뭐, 억까네 끕니다! 오, 아니, 그냥, 이거 해. 그냥 쳐맞으면 개 아픈데? 슬버트가 아빠 축하드립니다. 아이야. 어, 진짜 존나 답답해. 어, 졌어요. 근데 내가 폰으로 하면 몰라도, 음, 뭐 너무 안 되네. 오, 일 대일인가? 우와, 할 수 있다. 오, 나이스. 우리 팀 한번 이겼어. 빨리 하는 것 같아. 아니, 뭐야, 에이아이 쪽이야? 아야. 트럭 채우고.
아니, 나를 때리지 말고 상대를 때리라고. 어, 뭐야. 어, 이렇게 아픈데? 야, 너 게임, 어? 야, 나를 때리지 말고 상대 때리라고. 아야. 오케이, that's the time. 아, 근데 되게 너무 아픈데? 아, 뭐야, 여기 자기장이었네? <clears throat> 야, 너네 게임 안 할 거면은, 어? 야, 너네 이럴 거면은, 씨, 나한테 왜 추천했어, 이거? 야, 상대 팀을 죽이라고! 아, 진짜. <clears throat>